214페이지 문제집 17번 풀어보겠습니다. 17번에 공용건축물은 요약집이 어디냐면 이제 131페이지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문제 풀면서 볼게요. 공용이다. 아, 국가, 지자체, 즉 국공유지다. 아시겠죠? 그걸 말하는 겁니다. 국공유지는 허가받지 않는다. 얘네들은 뭐 한다고요? 그냥 허가권자랑 협의하면은 협의가 되면 허가받은 걸로 간주하고요. 그죠? 예, 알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적어드리니까 여담인데요. 근데 우리 막내 딸내미가 이제 올해 고2인데 어릴 때 진짜 딸내미 얼마나 이뻐요. 지금도 이쁘지만 뭐 아들내미는 안 보여도 안 찾는데 딸내미 안 보이면 찾는 거예요. 어디냐고. 근데 어릴 때 진짜 막 4살 때 5살 때 예, 이제 와이프 얘기해 주더라고요. 야, 아빠 언제 오시나 한번 전화해봐라. 그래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멘트가 나오잖아요. 멘트가 뭐라 나오잖아요. 지금 뭐 못 받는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laughs> 딸내미가 끝이면 엄마, 웬 아줌마가 <laughs> 아줌마 그러는데 전화를 받을 수가 없대. <laughs> 와이프 깜짝 놀라가지고 그거 멘트 때문에 그런 기억이 나네요. <laughs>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시험 보고 난 다음에 물론 내 뭐 전화번호를 내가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평상시에 연락하다가 하다가 시험 보는 날 딱 되면은요, 내가 전화합니다. 궁금하잖아. 궁금해? 전화하면은 지인 것인 전화는 없는 국군이오니. <laughs> 금방 빨리도 바꿔서 빨리도 그런 분 있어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laughs> 자, 하여튼간에 공용건축물은 허가권자랑 협의하면 허가받은 걸로 간주해 준다. 그랬죠. 나중에 사용승인도 받지 않는다는 것 아시겠죠? 예. 그게 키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자, 문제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요거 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17번 공용건축물 설명으로 틀린 것 1번 국가 지자체가 건축물을 건축한 경우에는 허가권자와 협의해야 한다.
2번. 국가나 지자체가 건축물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허가권자와 협의한 경우에는 허가를 받았거나 신고한 걸로 본다. 허가 협의해라. 협의하면 허가사항은 허가받은 걸로, 신고사항은 신고한 것으로 본다. 그 뜻입니다. 3번. 국가나 지자체가 이에 따라 협의한 건축물에 대하여 공사를 완료하면 허가권자의 사용승인을 받아야 한다. 틀렸습니다. 사용승인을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4번. 국가 지자체는 건축물의 공사가 끝난 경우에는 지체 없이 허가권자에게 통보해야 한다. 5번. 요거는 이제 그 문제집이, 요약집이 있는데, 국가나 지자체가 소유한 대지의 지하 여유 공간에 구분지상권을 설정하여 주민 편의시설을 설치하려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설치하려면 구분지상권자를 건축주로 보고 구분지상권이 설정된 부분을 대지로 보아 허가할 수 있다. 이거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돼요. 외우지 마시고요. 18번. 건축 허가를 받으면 허가 등을 받거나 신고한 걸로 보는 상이 아닌 것. 이거는요, 20개 넘는 걸 다 외우는 얘기 아니라 인허가 의제, 건축 허가 나올 때 인허가 의제가 안 되는 거 내가 딱 3개 얘기했습니다. 그게 뭐죠? 소, 주, 위. 요거잖아요. 소, 주, 위. 소, 소방시설. 위, 위험물시설. 주, 주차장시설. 아시겠죠? 소 뭐라고요? 소방시설. 주, 주차장시설. 위, 위험물시설은요, 인허가 의제가 안 됩니다. 이거는 다시 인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문제집 없습니다. 요약집에 기본서에 있어요. 기본서에 소, 주, 위, X 해놨습니다. 거기 지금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 1번 소방시설. 그만큼 세다. 이거는 인허가 안 해준다. 별도로 따로 가서 인허가를 받아라. 아시겠죠? 소, 주, 위. 따라합시다. 소주, 위. 소주, 위. 그러니까 소주를 먹으면은 위가 안 좋다. 그 말이에요. 소주, 위. 뭐라고요? 뭘 먹으면? 소주를 먹으면 뭐가 안 좋아요? 위가 안 좋아요. 누가? 문종관이. 그래서 문종관이 위가 안 좋아. 소주 먹어서 그래요. 아시겠죠? <laughs> 그 다음에 19번. 건축공사 현장 안전관리. 안전관리는 125페이지 있습니다. 요약집 있는데 이거는 그냥 문제 풀면 보겠습니다. 했으니까요. 안전관리. 그렇죠? 이게. 그럼 잠깐 볼까 그러면요. 건축공사를 중단하고 장기간 공사 현장을 방치할 때 그때 조치시킨 것이고요. 2번 모든 건축물 다가 아니고 연면적이 1천 이상, 그리고 공사비용도 건축공사비의 1% 범위입니다. 1천 1% 시작! 1천 1%. 한 번 더 시작! 1천 1%. 이럴 때 돈이 없다! 그러면 보증서도 가능합니다. 돈을 예치하면 그에 따른 이자가 나오지만 보증서를 예치한 경우는 돈을 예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3번 예치금을 제외한다 할 때 기억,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는 건축물은요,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분양 보증했기 때문에 돈 대신에 보증한 사람이 대신 책임져 주기 때문에 그런 경우 또 분양 보증 등등, 그러니까 보증 보증 보증, 신탁계약은 당연히 그자가 알아서 하기 때문에 그죠? 니은 예치금 제외 건축주는 누구냐? 공공, 토주공 등 아시겠죠? 토주공, 지공입니다. 토주공, 지공은 공공이므로 예치하지 않는다. 그래서 4번 반환 시 이자 포함해서 반환시키는데 보증서를 예치한 경우는 돈 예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자 주지 않는다. 5번 끝에 공사 현장의 미관과 안전관리를 위한 개선을 명할 수 있고요. 6번 말 안 들으면은 개선을 하지 않는다. 행정대집행 또는 행정대집행 시에 예치한 금액 있죠. 그 필요한 비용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가 있다까지가 아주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19번 1번 <clears throat> 건축 허가를 받은 자는 건축물의 건축공사를 중단하고 장기간 공사 현장을 방치할 경우 안전관리 조치 등 할 의무가 있다. 그렇죠. 2번 연면적이 1천 맨 끝에 방치할 경우에 건축공사비 1%, 1천 1% 요것도요 1천 1%를 숫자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맞게 나왔지만 1천 1%, 1천 1%. 3번 예치금은 보증서로 대신할 수가 있다. 4번 안전에 위해하다고 판단되면 개선을 명할 수가 있다. 5번 예치금은 반환해야 하므로 이를 사용하여 대집행할 수가 없다. 있죠? 예. 그 돈 사용해서 할 수가 있다. 자, 20번 하나 더. 안전관리입니다. 같은 문제예요. 1번 허가받은 자는 건축물의 건축공사를 중단하고, 같은 말이죠. 그죠? 그때 안전조치를 해야 한다. 2번 예치금을 반환 시 보증서를 예치한 경우에도 밑에 이자를 포함하여 반환해야 한다? 아니죠.
보증서 예치는 이자 반환. 돈 예치한 게 아니니까 이자 줄 수가 없죠. 얼마인지 모르니까. 틀렸죠. 답 2번입니다. 3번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분양보증을 한 건축물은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는다. 4번 토지공도 또는 지방공사도 예치하지 않는다. 5번 개선 명령을 받은 자가 개선을 하지 않으면 대집행을 할 수 있다. 그랬죠. 예. 자, 이제는 가설 건축물인데요. 요약집은 128페이지입니다. 자, 요것은 문제 풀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가설 건축물은 21번 가설 건축물의 설명으로 틀린 것. 이거는 이렇게 나올 때는 허가하고 신고가 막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1번 도시군계시설 예정지에서 가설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자는 특시 특도시군구에 허가받아라. 이거는 허가 대상이죠. 2번 재해복.